아이고, 이제 우리 캔 들고 나오면은 바로 나오긴 한다.
그러게.
처음엔 계속 하악질하더니.
배고팠나 봐.
아유.
자꾸 주면 그 동네 고양이들 다 모여요.
데려갈 거예요, 집에.
아, 그래요?
예.
저희는 이거 바로 치우고 가요.
어. 그러니까 뒤에 불편한 거는 생각을 안 하셔, 주시는 분 보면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면은 그냥 불편하다고 좀 얘기하면은.
아, 약 있는 부분부터 먹더라고. 오늘 보니까 딱 중간부터 먹길래 낮에 중간에 풀어줬거든, 일부러.
음, 잘했어, 잘했어.
바로 거기부터 먹네.
그래.
아이고, 그 자리에서 다 먹네.
아이고, 배고팠어.
얘는 먹는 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데려오면. 아유, 어떡하면 좋아.
아유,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습식 안 팔길 잘했다.
그니까.
너무 잘했다. 진짜 최고 값지게 쓰고 있다.
지가 애기 때 먹이려고 사고
음,
애가 안 먹어서 거의 한 1년 가까이 방치해놓은 건데.
맞아. 그 정도 됐나? 유통기한은 안 지났잖아, 그치?
멀쩡해. 그래서 유통기한 지나기 전에 빨리 당근하려고 했는데 안 하길 잘했네.
음, 음.
나의 게으름이 이렇게 도움이 되다니.
저쪽이 털이 뭔가 뜯겨 나갔어.
여기 발쪽.
발쪽도 그렇고 뒤에 엉덩이.
아이고, 잘 먹네.
잘 먹으니까 이쁘다.
다행이다. 내일 올게. 알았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 코에 다 묻혔어.
아우, 너무 조그맣다.
아이 귀여워.
다 먹었어.
자, 좀 잠깐 들어.
바닥에 놔줄게.
음, 그러고 치울게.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싹싹 긁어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먹어, 먹어.
아이고, 기특해. 똑똑하다, 너. 첫날엔 화학질하더니.
살아야지. 첫날엔 해악질하는 게 맞지? 잘했어.
어, 잘했어. 겁이 엄청 많은 타입은 아닌가 보다. 밥 한 번 줬다고 슥슥 나오고.
그니까. 그래, 그거 다 먹어라.
근데 그래서 더 못 두고 가겠어. 사람한테 너무 쉽게 맘 열어서. 큰일 날까 봐. 내일 봐. 내일 봐. 안녕. 아무한테나 막 이렇게 나와주면 안 돼. 알았지? 갈게. 저희가 한 3일 전부터, 3일 전 맞나?
응, 한 2, 3일, 2일.
이틀, 3일 전부터 근처에 아픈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음,
밥을 좀 챙겨줬는데
음.
저희가 다니는 길목에 있어가지고 매일 다니는 길목에. 근데 너무 밟혀서 <laughs> 어떡할까 하다가 지금 구조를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아이고, 얘가 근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근데 밥 잘 먹는 거 보면 그래도 털 상태가 안 좋아서 너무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의외로
음. 맞아, 털이랑 얼굴이랑.
그거 말고는 괜찮을 수도 있어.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구내염이 심해 보이긴 하는데
맞아.
그래서 구조를 하려고 하는데 고양이 카페에 올렸더니 이거 더 빌려주신다는 분이 있어서 지금 빌리러 왔고요. 근데 너무 웃긴 게 우리가 이거 어떻게 쓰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도 안 써보셨다는 거예요. 원래 길고양이 챙겨주시는데 혹시라도 구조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쓰려고 미리 사두셨다고.
대단하시다, 진짜.
저희가 첫 개시를 하고 다시 돌려드리는 걸로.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다.
내일 병원 열어져 있는 시간에 얘를 잡아서 웬만하면 아침에 데려다 놓고 하필 딱 다영이가 내일 휴무여가지고.
최대한 아침에. 저녁 수업만 있어가지고.
제가 다른 집사님들 쓰시는 거 봤는데 여기 아래다가 신문지나 배변 패드 같은 거를 깔고 저게 안 보이도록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그 먹이 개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아, 네네.
그거를 넣어서 그 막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여기 끝에다가.
아, 네네.
네네, 그렇게 하셔서 애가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 오.
어, 대박.
아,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네.
네.
저 못 잡을까 봐 걱정했거든요.
아, 여기다가 담요 같은 거 하나 이렇게
괜히 경계심만.
아, 아, 네.
덮어주시면 밖에 안 보이니까, 네, 고양이 특성상 좁은 곳 좋아하고 이러니까 더 잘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안정감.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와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희 구조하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갖다 드리러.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문자로 혹시 모르니까 사이트 링크 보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들어가.
응, 응.
들어가? 오늘은 아기를 구조하려고 저거 어제 빌려온 걸 설치할 건데 혹시 애가 덫인 거 알고 안 들어올까 봐 오늘 하루 종일 급식소처럼 쓰면서 애기 좀 익숙해지게 할 거거든요. 야, 너는 곱게 자라가지고 지금 어? 구조가 뭔지는 아냐? 곱게 자랐어. 그치?
너도 작년 이맘때쯤 만나는데, 치카야.
그니까 이때쯤에 우리가 고양이 구조하는 게 뭔가 연이 있나.
잘 잡혀야 될 텐데.
그니까.
가봅시다.
아, 한 번에 잡혀주면 좋겠다, 제발. 안녕. 자? 밥 주러 왔는데 자? 아이고, 귀여워라. 근데 이거 설치를 어디다 해야 되지? 다 차가 있어가지고.
차 안 긁게 조심하고.
막 경계하진 않는다.
응,
틀이 안 잡혀봤나? TMR 안 돼 있는 것 같다.
응,
틀이 뭔지 모르네.
응.
다행이다. 누가 간식 사다 줬나 보다. 그거 말고 저 안에 들어가 먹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쉽다, 쉽다.
어, 쉽네요.
진짜 쉽다. 그렇지. 그거 밟는 거 연습도 좀 하고. 그렇지. 아, 잘 밟는다. 아, 근데 꼬리가 걱정이네.
근데 꼬리가 완전 깊숙이 넣어줘야겠다. 지금 깊숙이 안 넣었지?
끝까지 넣었어.
어, 진짜?
어. 근데 저게 막 무겁거나 그런 막 세게 내려오는 건 아니라서 오히려 꼬리 닿자마자 애가 놀라서 빼면 괜찮을 것 같거든?
응.
들어가는 거 봤으니까.
오케이, 이따 와서 잡자. 동물병원에 전화 좀 돌려보고 잡자.
응.
잡기 어렵진 않겠다, 진짜.
잘 먹네.
아까 꼬리 튀어나와 있던 게 경계한다고 몸을 좀 덜 넣었던 건가 봐.
응.
쏙 들어갔네.
그니까.
먹으면서.
진짜 작아. 한 3kg 될 것 같아.
3kg대 되겠다. 이따가 저녁에 구내염약 섞은 거 주면서 잡자.
응. 응.
그리고 하루 정도는 입원시켜보자, 필요하다고 하면.
응.
제가 지금 잠깐 나갔다 와야 돼서 가는 길에 애기 물 주고 돌아오자마자 애기를 잡아서 병원에 데려가려고 합니다. 아, 저기 들어가 있어. 어떡해. 아기, 너 거기 숨숨집으로 쓰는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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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네. 어떡하지? 물 주고 싶은데. 저거 치워주고 싶은데. 아, 어떡해. <laughs> 아, 미치겠네. 물 줄게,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놀랬어, 미안해. 잠깐만, 저거 좀 치워. 에휴. 저거 치워주고 물 주려고 그러지.
혹시 고양이 구조됐어요?
아니요, 오늘 이따 오후에 애기 들어가면 구조하려고요.
지금 있어요?
잠깐 물 주느라고 가까이 갔더니 또 바로 나와서.
아, 지금 있네. 지금 들어가려고 한다.
에이. 물 주거나 밥 주면 또 바로 들어가더라고.
너무 아파가지고. 애기가 바쁜 거야. 응. 아니야, 나 가만히 아픈 거 생각하고 다 먹을게.
<laughs> 아이고.
아, 너무 까매가지고 맨날
데려가서 입양처럼 도와준다 해주려고.
입양, 아, 얘가 여기서 꼼짝도 안 하고 맨날 누워있더라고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근데 저도 얘를 지나가면서 가끔은 봤었는데 원래 오고 가고 했었거든요, 다른 데를.
네.
근데 언제부턴가는 여기서 아예 움직이지도 않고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도 막 누가 막 먹을 거랑 막 챙겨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다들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근데 보러 갔는데 <laughs>
좀 익숙해지고 잡으라 그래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오후에 그니까요.
벌써 자리 잡.
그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따가 저녁에 잡으려고요.
아, 다행이다. 아, 괜찮아.
어, 괜찮다. 그 안까지 쑥 넣어야 된다. 그래야 얘가 밟아.
응.
다 넣었지, 내가.
어. 가지, 바로 가지.
꼬리 피면 안 되는데.
아, 제발 들어가. 그렇지. 밟아, 밟아. 아, 밟아야 되는데. 안 밟아?
응.
아이씨, 저 꼬리 어떡해.
꼬리 넣어. 꼬리 넣어.
야, 착하다, 근데. 너무 쉬운데?
성공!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성공! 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수건 씌우고. 그냥 안에서 밥 개 열심히 먹는 것 같은데?
먹어야지? 아, 뭐야. 밥 열심히 먹어. 먹성이 좋구나, 아주. 우리 집에 데려가기 딱 좋겠다, 야.
그거 사람들이 뭐 준 거 다 치우고 가자.
일단 이것도 치우고.
괜히 또 애들 해코지 당할래. 두 손으로 드는 게 나을 거야.
괜찮아, 괜찮아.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잠깐만, 여기 있자. 자, 이렇게. 아, 이렇게 안 되네.
내가 뒷좌석에 앉을게, 애를 데리고. 내가 일단 들어가 앉아볼게.
울지도 않네, 얘가.
그니까.
아파서 그런 건지 얌전한 건지 모르겠어.
이름을 뭘로 지어주지? 푸카하지 포카하지?
임보한다더니 또
푸딩 카스테라 아니면 포케 카.
임보한다며. 내 말 안 들려?
아니 동물병원 가니까 이름을
아, 푸카 하고 싶다며.
적어서 줘야 돼. 푸카?
치카푸카.
치카 포카가 나, 푸카가 나.
푸카해. 푸카가 좋다며.
푸딩 카스테라.
그래. 포카는 좀 포토카드 같으니까.
그래, 푸카. 치카 푸카. 뭔가 푸카 너무 귀여운 척 하는 거 같나?
근데 귀엽잖아.
맞아. 푸카. 푸카 이름 오래 살겠지? 푸카.
아니, 다영아. <laughs> 어차피 만약에 입양 보내면 이름 바뀔 거야.
그러니까 오늘 병원 진료 받을 때 이름 푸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포카?
푸카해, 푸카.
푸카?
응.
푸카. 푸카야 오래 살자.
아니, 얘가 왜 이렇게 얌전해?
아니 울질 않아 어떡해.
그냥 쏙 들어가서 가만히 있고. 보자. 가만히 앉아있어.
아 그래?
응.
파악질도 안 해? 구조하길 기다렸나 보네.
여기 좀 진짜 가만히 앉아있네. 엄마 착해라. 어떡해? 우리 집에 이렇게 착한 애가 <laughs> 믿기지가 않네.
푸카는 약간 내 롤이구나. 치카랑 진아는 약간 치카롤이고.
무슨 말이지 이게? 너
푸카야 멀미 안 나니? 안전운전 할게 언니가.
언니야? 확신해?
여자야 여자.
그럴 것 같긴 해. 너무 쬐꼬매. 고등어 같지?
고등어인 것 같아.
너무 더러워서 잘 안 보긴 하는데.
고등어 아니면은 삼색인데 고등어인 것 같아.
그치? 고등어 같아.
얼른 씻겨주고 싶다.
놓칠까봐 걱정했던 게 진짜 황당하다. 문을 수동으로 닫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
먹을 거에 정신이 팔려서 그래.
아, 그래도 잘 먹으니까 활력증후가 좋아서.
다행이야. 다행이야 진짜. 습식, 얘는 습식파, 치카는 건식파.
그러게. 근데 건식도 잘 먹을 것 같아. 얘 그냥 잘 먹을 것 같아.
근데 이빨 발치하면 못 먹지.
아, 그렇네. 아, 발치 별로 안 했으면 좋겠다.
그니까 최대한 이빨 살렸으면 좋겠다.
너 운전하는데 뒤에 앉은 게 처음이다.
어때?
애가 생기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뭐야? 아니 얘가 가만히 있네.
그니까.
푸카야.
푸카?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지?
그니까.
고양이 이렇게 조용히.
치카만 보다가 <laughs> 이렇게 얌전하게 보니까.
그니까.
아, 근데 아파서 조용한 걸까봐 좀 걱정되기도 해.
그니까. 아프지 마라 푸카야. 푸카야 오래 살아. 푸딩 카스테라. 먹을 걸로만 붙여줬으니까 오래 살아야 돼. 왜냐면 가공식품은 오래오래 살거든. 잘 안 썩어. 푸딩 카스테라.
알았지?
진짜 진짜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너가 제일 미신에 집착해. 너만큼 미신에 집착하는 사람이 없어. <laughs> 너무 웃겨. 아우, 습식 냄새. 거의 다 왔나요?
네.
저는 강아지 알러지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동물병원에 가서 귀여운 강아지가 있으면 북북북 만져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썼습니다.
마스크 내가 챙겨줬더니 어디다가 또 버리고 또 내 마스크 뺏어가지고.
다행히 마스크 뺏었어요. 다행이가 제 거도 주고 자기 거도 챙겨 썼는데 내 거 그냥 그대로 집에 두고 나온 것 같아.
장수 어때, 장수?
뭔 소리야.
오래 살라고 장수.
아, 진짜.
왜?
구려.
장수. 장수야!
아, 제발. 진짜 현충이에 이어서 너무 구려.
현충이랑 장수.
아, 짜증나 진짜. 치카푸카라고. 아기, 병원 다 왔다. 주차만 하고 가자. 아이고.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와, 피부 장난 아니다 너.
아이고.